물리학 1 활동지 18번 그때 열역학 부분 문제풀이 했던 거, 네, 풀이 영상입니다. 네, 확인 문제 먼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일정량의 기체의 압력이 일정할 때 기체가 팽창하면 기체의 온도는 어떻게 될까요? 우리 이런 거 풀 때는 항상 두 가지 식이죠. PV는 nRT, 뭐 아니면 PV는 T, 요식. 저는 요 비례 표시보다는 그래도 등식이 좀 편한 것 같아서 저는 등식을 선호합니다. N이랑 R은 거의 항상 상수예요. R은 100% 상수고 N은 일정량의 기체라는 단서가 붙어 있으면 이 기체의 몰수는 상수기 때문에 그냥 뭐 PV는 뭐 상수 KT 이렇게 보셔도 되는데, 어쨌든 PV는 nRT랑 이제 또 하나의 식이 우리 그 열역학 제1법칙이죠. 그래서 이 두 식이 제일 중요합니다. 자, 일정량의 기체 압력이 일정할 때 기체가 팽창하면 온도는 어떻게 될까요? 자, 요 식에서 보면 되죠. 압력이 일정하대요. 그때 V가 팽창하면 이건 상수니까 T는 올라가겠죠. 그래서 기체 온도는 올라간다. 자, 2번 일정량의 기체의 온도가 일정할 때 기체는 열을 땡땡한 만큼 외부에 일을 한다. 온도가 일정하다는 거는 델타 U 값이 0이란 얘기죠. 내부 에너지는 곧 절대 온도에 관계된 값이기 때문에 온도가 일정하다는 건 내부 에너지 변화량도 0이라는 거고, 그러면 Q는 W가 나오죠. 이 말은 흡수한 만큼 일을 해준다. 그래서 열을 흡수한 만큼 외부에 일을 한다고 볼 수 있고요. 3번 일정량의 기체의 부피가 일정할 때 기체가 열을 방출하면 온도는 어떻게 될까요? 자, 우리 그 열역학 1법칙을 다시 깔끔하게 쓰면은, 자, 부피가 일정하대요. 부피가 일정하다는 얘기는 일을 안 해줬다는 얘기죠. 일을 해주지도 않고 일을 받지도 않고. 그래서 Q는 델타 U가 됩니다. 식이. 그래서 열을 방출하면, 열을 방출한다는 건 Q 값이 마이너스 값이라는 거거든요. 그럼 당연히 델타 U도 마이너스 값이겠죠. 델타 U가 마이너스 값이라는 건 온도가 내려간다. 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내려간다.
일정량의 기체의 열출입이 없을 때 기체의 부피가 증가하면 온도는 어떻게 된다? 자, 열출입이 없을 때 이런 걸 우리가 단열 팽창 또는 단열 압축이겠죠. 근데 기체 부피가 증가한대요. 그 말은 단열 팽창이겠죠. 단열 팽창하면 온도는 내려간다. 바로 이렇게 떠오르셔야 됩니다. 지금쯤에는. 근데 뭐 굳이 식을 그래도 다시 차근차근 써보면은, 자, Q 값이 0인 상태예요. 그러면 델타 U는 마이너스 W 이런 상태죠. 자, 그때 부피가 증가하면, 부피가 증가한다는 얘기는 일을 한다는 얘기고 W 값이 플러스란 얘기입니다. 그럼 요 전체는 마이너스겠죠. 그럼 델타 U가 마이너스, 그 말은 온도가 내려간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네, 이 정도는 이제 엄청 자동 반사로 푸셔야 됩니다. 네, 그 밑에 요 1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풍선을 씌운 빈 유리병을 수조 안에 세우고 수조에 뜨거운 물을 넣은대요. 그럼 풍선이 처음에는 이렇게 약간 축 처져 있다가 이제 부풀어 오르겠죠. 왜냐면 여기 온도가 올라가니까 이쪽에 뜨거운 물 덕분에 결국에는 요 유리병 안에 온도, 공기의 온도가 올라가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어떤 일이 발생하나 봅시다. 공기 분자의 운동이 활발해질까요? 지금 유리병과 풍선 속 공기에 대한 설명이거든요. 거기 안에 있는 공기 분자의 운동이 활발해지겠죠. 네, 분자 운동이 활발해진다는 얘기는 온도가 높아지는 거랑 똑같은 얘기죠. 자, 그 다음에 니은, 공기의 내부 에너지가 증가할까요? 네, 증가하겠죠. 이것도 똑같은 얘기예요. 사실 기역이랑 니은은 뭐 거의 똑같은 의미를 가진 문장이라고 봐도 좋을 것 같아요. 온도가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내부 에너지가 증가하고요. 자, 디귿. 공기가 받은 열 에너지와 공기가 외부에 한 일은 같다. 자, 이거 Q는 델타 U 플러스 W로 따져봐야 되는데요. 공기가 받은 열 에너지, 요게 바로 Q죠. 그 다음에 공기가 외부에 한 일이 W죠. Q랑 W랑 같으려면 요 델타 U 값이 0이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이 상황은 델타 U 값이 0인가요? 아니죠. 온도가 올라갔죠. 기역 니은이 이미 델타 U 값이 0이 아니고 플러스라는 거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Q랑 W는 같은 값이 나올 수 없습니다. 그래서 디귿은 틀린 얘기고요.
네, 정답은 기역 니은이었고요. 네, 그 밑에 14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은 일정량의 이상기체가 A, B, C, D 다시 A의 과정을 거쳐서 변할 때 압력과 부피를 나타낸 것이라고 하네요. 네, BC 과정은 T1으로 온도가 일정, 그다음에 D에서 A 과정은 T2로 온도가 일정하다고 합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역, A에서 B 과정에서 외부로부터 열을 흡수할까요? 자, A에서 B는 어떤 과정이냐면 부피는 일정해. 근데 압력만 높아지는 과정이네요. 그럼 PV는 NRT에서 부피는 일정한 상태에서 압력만 높아지면 온도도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T2에서 T1으로 온도가 올라간 그런 과정이 되겠고요. 열역학 법칙 식에서 보면은 W 값이 0이죠. 부피 변화가 없으니까. 그래서 Q는 델타 U 이렇게 되는데, 어쨌든 지금 온도가 올라가는 상황이니까 Q 값도 흡수하는 상황이 인 거죠. 그래서 기역은 맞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니은 B에서 C 과정에서 외부에 일을 한다. 외부에 일을 하냐 마냐는 딱 요 부피 변화만 보면 됩니다. 부피가 커지고 있으면 일을 한 거고, 부피가 작아지고 있으면 일을 받았다 또는 뭐 음의 일을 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BC 과정은 부피가 커지는 과정이니까 외부에 일을 한 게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디귿, D에서 A 과정에서 내부 에너지는 일정하다. D에서 A 과정은 온도가 계속 T2네요. T2 등온 곡선상에서 움직이는, 그래서 온도가 같다는 얘기는 델타 U가 빵이라는 얘기죠. 내부 에너지가 일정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디귿도 맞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기니디고요. 네, 그 다음에 4번, 전국연합 4번 보겠습니다. 실린더에 들어있는 부피가 V인 이상기체에 열량 Q를 가했더니 기체의 압력이 P로 일정하게 유지되면서 부피가 증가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원래 V였는데 2V가 됐다고 합니다. 이거를 뭐 굳이는 아니고 꼭 그려보세요. 그래프를 그리면 좋겠죠? 압력 부피 그래프. 그림으로 된 거를 한번 그래프로 그려보면 더 뭔가가 명확히 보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원래는 압력이 P였고 부피는 V였습니다. 근데 압력이 그대로 P인 상태에서 부피만 2배, 2V로 됐네요. 이렇게 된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해준 일은 요 그래프 아래쪽의 넓이가 되겠고, 이 그래프 아래쪽의 넓이는 P 곱하기 세로 곱하기 가로, 가로가 V죠? 2V 빼기 V니까. 그래서 외부의 한 일은 PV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역은 맞는 얘기고요.
자, 기체의 내부 에너지 증가량은 Q이다. 이거 한번 따져볼까요? Q는 델타 U 플러스 W잖아요. 그죠? 자, 근데 만약에 W가 0이면은 그 내부 에너지 증가량이 Q겠죠. 근데 지금 이 상황 W가 0인 상황인가요? 아닙니다. 분명히 <laughs> 기역에서 구했어요. W가 PV래요. 오케이? W가 값이 있어요. 그래서 델타 U는 Q가 아닙니다. 그래서 니은은 틀렸고요. 네, 그 다음에 디귿. 기체의 온도는 증가한다. 온도 증가하나요? 네, 여기 이것만 봐도 PV는 NRT잖아요. 근데 P는 그대로인데 V가 올라갔어. 그럼 T도 올라가겠죠? 그래서 온도는 증가한다. 기역 디귿이 되겠습니다. 네, 뒷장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온도가 T0인 일정량의 이상기체가 네, 등압 팽창 또는 단열 팽창하여 두 가지 팽창을 했네요. 하나는 등압 팽창, 하나는 단열 팽창인데 온도가 어떻게 되나 봅시다. 사실 이쯤 되면 여러분들 자동적으로 나오셔야 되지만 등압 팽창은 온도가 올라가는 과정이고 단열 팽창은 온도가 내려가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T1이 제일 높고요. 그 다음에 T0, 그 다음에 T2가 제일 낮습니다. 이게 자동적으로 나오셔야 하지만 그래도 차근차근 풀이를 하는 것도 필요하겠죠? 차근차근 풀이 해보면 그래프로 나타내는 게 편하지 않을까 싶어요. 압력, 부피 그래프. 자, 원래 이렇게 부피는 뭐 V고 V0였다고 할까요? 압력은 P0고 이랬는데 등압 팽창을 한다는 건 이렇게 팽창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부피가 뭐 V1이 됐어. 더 커졌어. 그러면 여러분들 P 곱하기 V, PV는 NRT잖아요. P가 일정한 상태에서 V가 커졌으면 T도 커지죠. 그래서 T1은 T0보다 큽니다. 등압 팽창에서는. 그럼 단열 팽창은 어떻게 되죠? 단열 팽창은 Q는 델타 U 플러스 W잖아요. 근데 Q가 0이야. 단열이니까. 근데 팽창이니까 W 값이 플러스야. 델타 U 플러스 W가 0이잖아요. W 값이 플러스라는 얘기는 델타 U 값은 마이너스야. 내부 에너지가 감소해. 온도가 내려가. 그래서 T2는 T0보다 작은 값이야. 그래서 요거 두 개 합치면 T0가 제일 크고 그 다음 T1이 제일 크고 T0 그 다음 T2가 제일 낮은 온도, 이렇게 결론을 지을 수가 있겠죠.
네, 그 다음에 우리 전국연합 21년도 거 11번 보겠습니다. 네, 요게 굉장히 좀 어려웠던 문제였습니다. 네, 같이 보면 문제 상황을 잘 보면은 이제 가의 상태가 있었어요. 이 상태를 뭐 우리가 굳이 적어보자면 뭐 압력은 P0, 부피는 V0 이렇겠죠? 뭐 온도도 적을까? 온도는 T0였어. 양쪽이 똑같죠? 일단 부피가 똑같다고 나와 있고, 요 피스톤이 이렇게, 이 피스톤이 고정이 안 된 피스톤이거든요. 그래서 이 피스톤이 마찰도 없는 피스톤이라서 얘는 압력이 한쪽이 이 A랑 B 중에 한쪽이라도 압력이 크면은 그 큰 쪽에서 작은 쪽으로 밀리거든요. 근데 이렇게 안 밀리고 가만히 있다는 건 양쪽의 압력이 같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얘도 P0, 그 다음 V0, 부피는 서로 같다 그랬으니까 그 다음에 P0, V0니까 얘도 T0, 이런 상태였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어떻게 되냐면 A한테 열량 Q1을 가했습니다. 가했더니 A가 이렇게 팽창을 한 거죠. 근데 팽창을 할 때 어떻게 압력이 어떻게 됐을까를 좀 따져봐야 되는데, 이렇게 팽창이 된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압력은 또 이 A랑 B 양쪽의 압력이 같거든요. 그러니까 피스톤이 이렇게 D에서 D만큼 움직여서 거기 가만히 머물러 있었잖아요. 피스톤이 D만큼 이동해서 정지해 있었다는 얘기는 나의 상태에서는 이 양쪽의 압력이 또 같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여기서의 압력을 우리가 뭐 P1이라고 할 거야. 양쪽의 압력을. P1은 P0보다 큰 값일까 작은 값일까? A 쪽만 보면은 그게 판단하기가 조금 복잡해요. 근데 우리 B의 입장을 한번 봅시다. 자, 이 피스톤은 단열된 피스톤이거든요. 그러니까 피스톤 너머로 열이 전달이 안 됩니다. 그럼 요 문제 상황에서는 지금 누구만 열을 받았어요? A라는 기체만 열을 받았어요. B라는 기체는 열을 하나도 안 받았어. 그 말은 B는 요 B에서 요 B가 될 때 단열 단열 과정을 겪었고, 그리고 팽창이 아니고 압축됐으니까 단열 압축이 된 겁니다. 자, 단열 압축이 될 때 우리 여러분들 그 수행평가 하시느라고 훈련이 잘 되셨지만 단열 압축이 될 때 온도는 올라가고 압축이니까 부피는 내려가고 압력은 올라가죠. 오케이? 그러니까 요 P1이라는 값이 P0보다 더 큰 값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 A의 왼쪽의 압력도 동일하게 P1이잖아요. 그래서 압력이 더 커졌습니다. 네. 그 다음에 뭐 추가적으로 또 하자면 뭐 V0에서 부피가 델타 V만큼 늘어났고 뭐 온도는 T1이 됐다고 합시다. 온도는 뭐 굳이 적어주지 말고. 네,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나가 됐고, 그 다음에 나에서 다로 갈 때는 이번에는 B한테만 Q를 줍니다. 그 열량이 제공이 열량이 흡수를 합니다. 그래서 B는 여기서 여기로 갈 때 플러스 Q2를 받고, A는 여기서 여기로 갈 때 A도 이번에 단열 과정을 갑니다. 단열이고 원래 부피가 요만했는데 요만큼으로 줄죠. 그러니까 이번엔 A가 단열 압축을 합니다. 단열 압축을 할 때는 P는 올라가고 V는 내려가고 T는 올라가고 이런 과정을 겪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 상황을 우리가 P2, 그 다음에 부피는 V0, 뭐 T2라고 한다면은 P2는 요 P1이라는 값보다 클 수밖에 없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가 P0, 여기가 P1, 여기가 P2라고 하면 압력은 갈수록 올라갑니다. 그래서 니은 A의 압력은 다에서가 가에서보다 크다. 우리의 도입한 용어로 하면 P2는 P0보다 크죠. 그래서 니은은 맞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네, 기역 한번 가볼까요? A의 내부 에너지는 가에서와 나에서가 같다. A의 내부 에너지 여기랑 여기가 같을까요? 네, 지금 가에서 나 갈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P0가 P1 됐죠? V0가 V0 플러스 델타 V가 됐습니다. 자, P1이 P0보다 큰 값이라 그랬죠? 압력도 증가, 부피도 증가했어. 그럼 PV는 NRT에 의해서 얘도 증가, 얘도 증가했어. 그럼 얘는 당연히 증가했겠죠. 그래서 나에서의 온도가 가에서의 온도보다 더 크고 나에서의 내부 에너지가 가에서의 내부 에너지보다 더 큽니다. 그래서 기역은 틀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요 마지막 선지가 조금 어려웠는데 B의 내부 에너지는 다에서가 가에서보다 요만큼 더 크다. 자, 우리 내부 에너지를 좀 따지기 위해서 요 상황을 조금 거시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요 상황을 정리하자면 A랑 B가 있었어. 근데 가에서 나로 갈 때 A에는 Q1을 줬고 B에는 아무것도 안 해줬어. 그 다음에 나에서 다로 갈 때는 이제 B에다가 Q2를 해줬고 A한테는 아무것도 안 해줬어. 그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A 각자, B 각자에 대해서 보면 이렇게 되는데 이걸 각자 보지 말고 A 플러스 B 전체의 시스템에 대해서 한번 봅시다. A 플러스 B라는 시스템은 가에서 나를 거쳐서 다가 되는데 이제 여기서 Q1이 제공되고 여기서 Q2가 제공되는데 가랑 다를 비교해 봤을 때 이 A 플러스 B라는 시스템이 외부에 일을 했나요? 안 했나요? 자기들끼리는 일을 했어. 주고받았어. 1로 1 하고 또 받았어. 근데 이 A 플러스 B 전체 상자는, 요 상자는 부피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A 플러스 B라는 이 전체 계는, 전체 시스템은 외부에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A 플러스 B 전체를 봤을 때는 Q는 델타 U 플러스 W, 가에서 다로 갈 때 과정을 보겠습니다. 가에서 다로 갈 때 W 값이 0이에요. 외부에 일을 해주지 않았어. 그래서 Q는 델타 U예요. 근데 Q 값이 몇이냐면 Q1 플러스 Q2죠. 그죠? 그 다음에 델타 U는 이제 A의 델타 U 더하기 B의 델타 U 이렇게 할 수 있을 텐데 어쨌든 둘 다 플러스 값일 겁니다. 왜냐하면 온도가 올라갔잖아요. 가에서 나 갈 때도 온도가 올라갔고 나에서 다 갈 때도 온도가 올라갔잖아요. 자, 근데 델타 UA랑 델타 UB, 그러니까 A의 내부 에너지 변화량이랑 B의 내부 에너지 변화량 중에 누가 더 많이 변했을까요? 를 보면은 똑같이 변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결국 이렇게 다에서 부피가 똑같아지잖아요, 양쪽이. 그죠? 그래서 양쪽이 부피는 일단 둘 다 V0일 거야. 처음 부피. 그 다음에 아까 압력은 P2라고 했고, 왼쪽에 압력이 P2면 요 피스톤이 smooth하게 움직이는 피스톤이기 때문에 오른쪽도 P2입니다. 그러면 PV는 nRT에서 T도 몇인지 모르겠지만 T도 양쪽이 동일할 겁니다. 왜냐면 P2V0에 비례하는 값이기 때문에. 그래서 온도도 똑같아. 요 다 상황이. 그러니까 가에서 다로 갈 때 A랑 B가 변한 게 똑같습니다. 그래서 내부 에너지 전체 변화량이 Q1 더하기 Q2잖아. 그러면 각자의 내부 에너지 변화량은 이거에 반띵씩을 먹을 겁니다. 그래서 델타 UA도 2분의 Q1 플러스 Q2고 델타 UB도 2분의 Q1 플러스 Q2가 될 겁니다. 고로 B의 내부 에너지는 다에서가 가에서보다 2분의 Q1 플러스 Q2만큼 크다는 맞는 얘기가 되겠죠. 여기다가 문제에서 B 말고 A를 물어봤어도 동일하게 맞을 겁니다. 둘 다. 그래서 디귿은 맞는 얘기다. 네, 그 다음에 네, 요 마지막 문제를 제가 변경을 했거든요. 네. 그래서 이 변경한 문제는 여기 영상에서 풀고, 변경하기 전 문제는 우리 수업 시간에 띄워놓을 테니까 수업 시간에 띄워놓고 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요 변경한 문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정량의 이상기체, 뭐 항상 일정량의 이상기체예요. 그래서 PV는 nRT에서 NR은 상수, PV는 상수 곱하기 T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 보면은 A에서 B는 부피가 일정한 등적 가열 과정이고, B에서 C는 여기 등온 과정이라고 나오네요. 그 다음에 C에서 A는 압력이 일정한 등압 과정이고, 등압 압축 또는 등압 수축 과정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요 1, 2, 3이 요 과정 3개를 순서 없이 나타낸 건데 뭐가 뭐를 가리키는지 한번 맞춰볼까요? 여기 눈에 띄는 게 있네요. 내부 에너지 변화가 0이다. 이거 등온 과정입니다. 그래서 B에서 C로 가는 게 과정 1이고요. 과정 2는 여기 W가 0이네요. 이거는 등적 과정이죠. 그래서 부피가 일정한 A에서 B로 가는 과정이 요거다.
그 다음에 요 3, 여기는 이제 빈칸으로 돼 있는데 요 빈칸은 뭐 0이다 이런 뜻은 아니고요. 모른다. 뭐 문제에서 주어지지 않을 거다 라는 의미이고, 근데 어쨌든 당연히 남은 하나니까 C에서 A 과정이 되겠죠. 자, 그래서 봅시다. 기역 과정 1은 A에서 B이다. 틀렸죠? 네, B에서 C입니다. 그 다음에 기역은 3분의 2다. 이거 한번 볼까요? A에서 B 과정은 W가 0인 과정입니다. 그럼 여기 열역학 1법칙 델타 U 플러스 W를 하면 W가 0이에요. 그러니까 Q가 곧 델타 U랑 똑같습니다. 근데 델타 U가 3분의 2래. 그럼 Q도 3분의 2겠죠. 그래서 기역은 맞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아, 니은은 맞는 얘기. 자, 디귿. 기체가 한번 순환하는 동안 한 일은 9분의 7 E이다. 네. 요거 뭐 구하는 방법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습니다. 요 빈칸을 찾아내도 되겠죠? 그래도 되는데, 이제 그 중에서 제일 간단한 방법이 뭘까 생각을 해봐야겠죠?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간단한 방법은 우리 고열원에서 이렇게 저열원으로 열량이 이동을 하잖아요. 열량이 이렇게 이동을 하는데 일부는 빠져나가서 일하는 데 쓰이고, Q1이 출발하면 일부는 일하는 데 쓰이고 일부는 저열원 쪽으로 방출이 되잖아요. 이때 Q1이 Q2 플러스 W죠. 여기서는 이제 부호는 다 플러스로 본 상태에서 이런 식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요게 3분의 2라 그랬으니까 지금 열을 흡수하는 과정은 두 개네요. 여기랑 여기. 그럼 이 두 과정에서 열을 얼마나 흡수했냐면 3분의 4 E만큼 흡수했어요. 흡수한 열이 요 Q1이죠. 그래서 Q1이 3분의 4 E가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 1을 얼마나 하고 Q2로 방출을 얼마나 하냐. 근데 방출한 열량이 여기 나와 있네요. 마이너스 9분의 5 E. 이제 열을 방출한 거니까 마이너스 값을 썼는데요. 요 식에 넣을 때는 우리가 그 크기만 고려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요 식에다 9분의 5 E를 넣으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되겠죠. 3분의 4 E는 9분의 5 E 플러스 해준 1 한 바퀴 돌 때. 네, 그래서 너무 쉽습니다. 요거 9분의 12로 바꾸면 9분의 12에다가 요거 이항해서 빼기 하면 9분의 7 E는 W 이렇게 나오네요. 그러면 디귿은 맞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네.
네, 문제풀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